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성동 김대균어학원 원장 및 대표 강사 김대균입니다. 이 9월달이 시간이 참 독특해요. 근데 9월 9일에 토익 시험이 우선 있습니다. 그래서 1주 완성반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수강생의 요구에 의해서 9월 4일부터 시작해서 1주 완성하고 후기 정리하는 9월 11일까지 4회, 그리고 9월 9일 개강하는 토요반은 시험 어떻게 보란 말이냐. 우리 계속 그렇게 봤어요. 9월 9일에 토익 시험을 여기 근처 역삼중학교나 대명중학교에 신청하시고 그날은 1시 반까지 강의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음 주에 또 2시 반까지 강의를 해드리면 돼요. 그래서 토요반도 개강의 정상적인 개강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오후에 같이 시험 보러 가는 걸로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9월 4일 시작해서 11일에 끝나는 1주 완성반, 또 9월 11일에 시작해서 또 시험 보고 후기 정리하는 또 2주 완성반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반 외에 이런 1주 완성반, 2주 완성반을 우리 수강생들이 원해서 맞춰드립니다. 즉석에서 이렇게 게릴라전으로 맞춰나가는 거. 우리 김대균 어학원의 순발력과 정확도입니다. 고객에게 맞추는 또 최적화된 강의를 제공하는 김대균 어학원에서 김대균과 함께 토익과 인생에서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